Ladies and gentlemen, please welcome to the Road FC cage,
자, pounding pounding pounding. 자, 시작부터 기세를 잡은 김태인입니다. Pounding 계속 갑니다. 계속 가요, 계속 가요. 경기를 끝내버립니다. 김태인.
세키노 타이세이.
위험한데요. 다운 왼손 들어갔어요.
오!
그리고 오른손 쏟아붓습니다. 계속 쏟아붓어요. 경기 끝납니다.
인수화.
Gotta be careful thoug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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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s out on his feet. He's covered.
오! 자, 왔어요, 왔어요.
자, 자, 경기가 끝납니다.
장황임.
왼손 강하게 완전히 흔들리면서 경기 끝났습니다. Guillotine 목을 조여가고 있는 임동환.
박시원.
Knee kick. 계속 가요, 계속 갑니다. 그리고 경기를 끝냅니다.
어두!
최연소 타이틀입니다. 라이트급 챔피언 박시원 선수입니다.
난딘 에르덴.
네, 맞췄습니다. 바디.
바디 레프트 다시 한번 귀엽게 비틀 위기입니다.
아직 회복을 못하고 있어요. 또 맞췄어요.
오른손 퍼붓습니다. 란디네르덴 계속 퍼붓습니다. 펀치연타 계속 퍼붓습니다. 그리고 경기 끝납니다. 란디네르덴
이정현.
오! 이정현 경기를 끝내버립니다. 이정현.
야, 이거를 이렇게 잡아내네요. 고동혁.
네,
싸움. 네, 걸립니다.
좋아요, 들어갔어요. 좋게 자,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자, 탭을 쳤어요. 결국에는 탭! 경기 끝났습니다. 도베르만 고동혁.